건물 무너질 때마다 항상 얘기하는 게 그거잖아. 뭐 순살 제가 돈 얘기하는데 돈으로 따져도 우리가 공사 순서상 정화조를 언제 현장에 반입을 하냐면 대부분 다 기성 FRP 정화조를 반입을 하는 시점이 공사 터파기 할 때다. 그리고 그 기초공사 하기 전이지. 그렇기 때문에 철거 및 토공사 할 때 정화조를 동시에 공사한다. 근데 보통 이제 정화조 또한 기성으로 되어 있고 뭐 우리가 거래하는 그 협력업체는 하루나 혹은 이틀이면 그 물건을 발주해 줄 수 있는 정도의 여력이 되는 회사긴 하지만, 근데 간혹 가다가 뭐 20인용, 50인용, 뭐 80인, 100인이 아니라 뭐 200인용이다. 뭐 아니면 70인용이라서 기성 사이즈가 아니다. 그런 경우에 주변에 아까 배치도의 계획에서 검토를 미리 한 다음에 정화조 용량을 미리 계산해서 우리 협력업체한테 미리 발주를 내야 된다. 그래서 기성 사이즈로 해결을 못하는 건데 자칫 깜빡하고 아까 얘기했던 포크레인은 다 불러놓고 땅을 파고 있는데 정화조를 넣으려면 반드시 포크레인이 있어야 되는데 정화조를 제때 도착을 못 해가지고 포크레인을 별도로 또 부른다. 아까 포크레인 비용 얼마나 그랬지? 우리 기술자 인건비가 한 25만 원에서 30만 원 정도 하고 포크레인 하루 일대가 한 75만 원 정도 하는데 또 한 100만 원 깨지는 돈을 또 부르게끔 되어 있다. 그러니까 이 부분 사전에 좀 챙겨야 된다. 이 부분도 굉장히 좀 중요한데, 정화조는 공사 후반부에 연결해야 되는 거지만 정화조를 제 위치에 갖다 놓는 거는 공사 말 그대로 건축공사 시작도 하기 전에 땅 파는 순간에 갖다 놓게 되어 있다. 근데 정화조 레벨은 이 정화조의 건물에서 정화조까지 들어오는 인과 정화조에서 저 시관로까지 나가는 아웃의 레벨을 잘 좀 앉혀야 되는 건데, 이것 또한 물론 우리 설비업체에서 설비 사장님들께서 다 이걸 해주시겠지만 그래도 간혹 가다가 설비 사장님들이 현장을 제때 방문 못할 수도 있는 경우가 있고, 그리고 설비 사장님들은 그 수평대 가지고 항상 공사를 해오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쓰는 저 먼 거리까지도 볼 수 있는 레벨 같은 거는 잘은 못 보신다. 그런 경우도 계실 수도 있다. 그러면 우리가 레벨을 봐드려서라도 봐야 되는데, 그러면 당연히 in이 높아야 되고 아웃이 좀 낮아야 되며 저 시관로의 관저고보다는 아웃이 높아야 된다. 이런 것들을 다 볼 수 있어야 되고, 그리고 또 정화조에서 걸러는 물이라 하더라도 너무 구배가 심하다든지 너무 구배가 완만하면 문제가 되니 레벨을 좀 잘 봐야 된다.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설비 사장님이 다 해줄 수도 있다고 간과했다가 나중에 잘못하면 그 책임은 고스란히 우리한테 있다. 관리 소홀로. 그러면 나중에 이거를 덜어내 가지고 새로 한다는 건 어떤 경우는 기초보다도 밑에 들어있는 정화조를 손본다는 건 굉장히 낭패가 있다. 그러니까 이 부분 정말 중요한 부분이고, 부족하면 따로 이거에 대해서 설명을 더 해주겠다. 우리 기술자들이 그 경력이 좀 부족할 때 초창기에 가장 애로사항이 그 감리사님들에게 그 철근 배근 확인하는 거, 그리고 검사 맡고 이제 우리가 감독이라고 표현 많이 하고 이런 것들인데, 그 우리가 이제 철근 배근을 하고 감리사분이 확인해 주는 거는 원래 원리 원칙은 아니지. 원래 감리라고 하면 설계나 시공사가 잘 못하거나 개선해야 될 점들을 설계도서나 현장에서 확인하고 미리 그런 것들을 사전에 조율해 주는 역할을 하시는 분이 감리인데, 우리나라는 철근 배근을 감리사님이 다 확인하게끔 법제화가 되어 있다. 그 철근 사장님들이 알아서 이제 배근하고 조금이라도 좀 결속을 좀 부족하게 하고 대충대충 해서 이제 배근을 하고, 그렇게 한 것들을 우리가 체킹하지 못하면 나중에 그 감리사님들한테 된통 깨진다. 우리가 기술자고 우리가 더 알아야 되는데 오히려 감리사님에게 그 역으로 우리가 이제 많이들 이제 혼나는 경우도 있고, 뭐 혼만 나겠냐? 결국은 다 뜯어 고치고 다 제대로 배근을 해야지만 레미콘 타설할 수 있다. 그러면 결국은 이렇게 가나 저렇게 가나 다 시간을 들여서라도 공사를 해야 되는데, 또 마찬가지 레미콘 칠 거라고 생각해서 펌프하고 다 불러놨다가 결국은 배근을 수정해야 되고, 그래서 수정하다가 하루 이틀 더 가버리게 되면 또 아까처럼 비용이 발생한다. 그리고 어차피 수정해야 될 업체들한테 결국은 우리가 요거를 한번 먹고 업체들한테 수정하라고 되니까 우리 프라이드도 좀 실추가 될 수 있다. 그렇기 때문에 철근 배근을 어떻게 하는지는 다음번에 좀 더 상세하게 좀 설명해 주겠다. 그리고 우리가 건물 무너질 때마다 항상 얘기하는 게 그거잖아. 뭐 순살 뭐. 그래서 철근 배근이 무엇보다 중요하고, 철근 배근 제대로 안 하면 정말 이제 큰일 나는 거기 때문에 우리 공감인만큼은 철근 배근 하는 거는 아니 마스터하고 가자.
기발한 아이디어 생각 많이 많이 이야기하네. 맞아. 추가해달라고 하면 해줄 수 있고, 아까 우리가 얘기했을 때 공감인이라면 고객이 원하는 대로 하고 고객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라. 추가 당연히 할 수 있지. 그걸 FM과 AM으로 있을 것 같은데 FM으로 더 추가를 하고 싶다. 그러면 설계 도서에 어디 어디를 어떻게 그 구조기술사의 검토를 거쳐서 도면을 추가 도면이 나와야 되겠지. 근데 이미 도면은 충분히 잘 나와 있고 그대로 공사를 하면 문제가 없어. 왜냐? 조금 새는 얘기긴 한데 우리나라가 예전에 극한강도 설계법이라고 이미 이 건물을 극한의 위기에 놓였을 때도 건물이 버틸 수 있는 정도로 과설계가 돼 있다고. 과설계가. 우리나라 설계법의 기초가 그래. 그런데 더 못해서 지금은 내진 설계법이 되어 있는데 내진 설계법은 극한강도 설계법보다 훨씬 더 상회하게끔 강하게 설계되어 있다는 거야. 그래서 전부 다 내진 강도 설계법으로 되어 있고, 그럼 내진 설계법으로 되어 있는 걸로 하면 추가할 필요는 없다. 그런데 그래도 나는 좀 불안해요. 좀 더 추가하고 싶어요. 그랬을 때 아까 FM 있고 AM으로는 어차피 우리 기술자들은 알아. 어디가 취약하고 어디를 좀 더 보강해야 되는지. 그래서 창문 주변의 사인장 배근을 좀 더 보강해야 되고, 그 높은 벽체가 있을 때 지하 벽체를 교대 배근으로 좀 굵은 배근을 한 대씩 더 좀 추가를 하고, 계단에 그 계단참이라고 하는 돌아가는 부분에 거기도 추가로 그 교대 배근으로 보강을 해준다든지, 이런 중요한 보강 포인트들이 있으니까 기존 도면에 있더라도 만약에 철근이 여유가 좀 된다면 당연히 어차피 철근이 여유되어 있는데 이 철근은 더 이상 쓸 일이 없는 철근이다. 혹은 건축주님이 보강해달라는 거 보강해줘도 뭐 제가 돈 얘기하는데 돈으로 따져도 그 한 20만 원 정도밖에 안 돼. 그 20만 원 정도 좀 더 보강을 해주면 훨씬 더 고객님이 좋아하시겠지. 나도 거기까지 생각을 못 해봤는데 차라리 그런 부분이 생겼을 때 그렇게 보강을 좀 더 하자. 이런 것도 좋은 얘기 같습니다. 펜스를 보통 이제 착공하기 전에 펜스 설치하라고 하는 지자체들이 좀 더러 있다. 그런데 지자체가 착공을 하기 위해서 펜스가 있어야 된다니까 펜스는 치대. 그러면 철거할 때나 혹은 토공사할 때 포크레인이 드나드는 곳에는 펜스가 또 있는 게 불편할 때가 있다고. 그러니까 펜스를 지자체가 원하는 대로 하긴 하되 나머지는 펜스 아닌 다른 그 가변적인 어떤 시설물을 설치를 하게끔 펜스 설치 시점이나 위치 등을 사전에 이제 검토를 하자. 가설 계획에서 좀 더 얘기하겠다.
보통 이제 땅을 팔 때 구조물이라고 해서 기초 그리고 버림 이 높이만 생각을 많이 하는데, 우리가 대부분 단열재가 기초 밑에 들어가고 있는데 그 단열재 두께와 그리고 콘크리트 기초 상부에 나중에 주차장 마감공사 하는 부위를 생각지를 못하는 경우가 있다. 그래서 단열재를 생각 못하고 기초를 앉혔다면 나중에 단열재 넣을 공간이 없어서 크게 낭패를 볼 수가 있고, 또한 주차장 묵은 두께를 고려를 못해서 공사를 했다 보면 이 또한 기초 건물 다 지어놓고 나중에 낭패를 보는 경우가 있다. 그래서 이 단면에 땅을 파야 되는 깊이가 어딘지를 잘 확인을 해줘야 된다. 그리고 또한 경사지인 곳에서는 땅을 어떻게 파야 되는 건지 사전에 또 계획이 좀 필요하다. 제가 기사 때 우리 현장에는 버림 콘크리트를 이렇게 얇게 쳐주세요. 저기 옆집에서는 기초 두께를, 버림 두께를 두껍게 해주던데요 라고 하시는데, 이거는 건축주님들이 잘 모르셔서 하시는 말씀이니까 우리 공감인이라면 필 이걸 좀 설명해 드려야 된다. 자, 버림이라고 하는 거는 그 버리는 레미콘으로 바닥을 그냥 평탄화 한다는 의미다. 그 건물을 세울 때는 기초공사로 해서 기초 두께가 아까 얘기했던 뭐 60cm, 뭐 1m 뭐 이런 기초 두께가 있는 거다. 그리고 레미콘 강도가 뭐 240, 뭐 270이라는 기초 두께를 두껍고 강하게 치는 건데, 버림이라는 거는 도면에도 나와 있던 것처럼 아주 약하고 아주 얇게 그냥 도화지, 앞으로 공사할 수 있는 바닥면을 형성하는 거다. 근데 거기에다가 약한 강도의 그 레미콘을 두껍게 친다는 거는 오히려 정말 잘 모르셔서 반대로 말씀하시는 건데, 이걸 가끔도 현장에 보면 왜 이렇게 두껍게 이 타설을 했냐? 건축주님이 기초 버림 좀 두껍게 해달라고 하셔서 두껍게 했대. 근데 그렇게 하는 거는 정말 이제 기초 지식이 좀 부족해서 그러는 거다. 오히려 그 돈으로 기초를 두껍게 해줄 필요가 있다. 자, 이 부분은 뭐냐면 우리가 좁은 대지에서 공사를 많이 하기 때문에 지적공사에서 처음에 우리가 경계 측량 할 때 다 경계점들을 다 체크하고 경계점과 우리 기초 떨어지는 거리들을 다 파악을 하는데, 이런 것들을 이 좁은 땅에서 이 한 5cm만 건물을 잘못 자리를 잡아도 아까 있는 주차장이 안 나올 수도 있고 기둥 위치가 안 나올 수도 있고 진입로에 장애인 진입로 폭이 안 나올 수도 있고 문제가 될 수 있다. 그래서 우리 공감인들이라면 다 광파기 교육 배웠잖아. 토목회사에서나 쓰는 그 광파기를 우리는 다 알고 있잖아. 그렇기 때문에 필히 광파기를 본사에서 가지고 나가서 그 진짜 경계점과 우리 마감 치수가 얼마나 떨어져 있는지, 제대로 포인트가 맞게끔 됐는지, 혹은 땅에서 그냥 이렇게 줄자로 하다 보면은 착오가 있을 수 있다. 그래서 우리가 큰맘 먹고 광파기 샀잖아. 그렇기 때문에 필히 광파기로 가져가서 레미콘 타설하기 전에 토목공사 할 때 포인트를 제대로 했는지 그 확인을 해야 되는 게 무엇보다도 중요하다.